안녕하세요. 무한루프입니다. 선브레이크 엔딩을 본 다음에 가장 먼저 잡아야 할 몬스터는 혼돈에 신음하는 고어마가라입니다. 혼돈 마가라를 잡으면 마카연금술 극광을 해금할 수 있으며 엔딩까지 진행하면서 모은 소재를 이 극광연금에 모조리 때려 박으면 됩니다. 극광연금은 지정된 스킬이 100% 발동하기 때문에 공격 3레벨 이상의 호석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공격 3레벨 플러스 알파 호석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호석을 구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만드는 세팅은 방어구 괴이 강화를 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스킬이 부족하면 방어구 괴이 강화로 커버하면 되거든요. 호석이 구해진다면 여기까지 세팅이 가능해집니다. 타마미츠네 희소종 무기와 방어구 4피스를 입으면 됩니다. 괴이탐구 후반에 만들 수 있는 고급 장식품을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가드백이 한손검에 필요한 모든 스킬이 발동합니다. 여기 장식품이 이상하게 박혀있는 곳은 나중에 상충주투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상충주투는 괴이탐구 사성에서 만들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방어구로 괴이 연구 레벨 180까지 진행합니다. 방어구 괴이 강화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180 넘어가면 이 방어구는 사용하지 않거든요. 호석이 불완전해서 스킬이 다 안 뜨는 경우라면 한두 개 정도만 방어구 괴이 강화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장비를 구하러 출발합니다. 혼돈 마가라까지 잡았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호석은 공격 3레벨이고 방어구의 구성이 살짝 변했습니다. 멜제나 방어구와 볼보로스를 섞어 입은 상황이며 멜제나를 잡은 시점부터는 이렇게 입고 다녀도 된다고 생각해주세요. 타마미츠네 희소종, 염호룡 전투의 핵심은 모든 종류의 포효에 멸승명격을 맞추는 것입니다. 염호룡은 포효하기 전에 옆으로 폴짝폴짝 뛰어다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따라가려면 회피거리업이 필요합니다. 회피거리업을 이용해서 빠르게 자리를 잡고 멸승명격을 맞춰주세요. 식사 스킬에서 KO수를 챙겨왔기 때문에 바로 기절이 발동하고 저스트러시 콤보를 2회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기절 풀딜 끝나면 염호룡은 바로 분노합니다. 역시나 옆으로 폴짝 뛴 다음에 포효하니까 회피거리업을 이용해서 멸승명격을 맞춰주세요. 여기까지는 딱 정해진 오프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때렸다면 여기서 바로 용조종이 발동합니다. 생각보다 용조종이 빠르게 발동한 이유는 가루크 덕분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철충 사냥개 세팅을 마치게 되면 지금부터는 용조종이 엄청나게 빠르게 발동합니다. 사실 철충 사냥개는 한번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단순 데미지만 따진다면 철충 사냥개보다 쌍인세겸이 더 강하다는 게 현재 중론입니다. 하지만 저는 단순히 용조종이 빠르게 뜬다는 점 때문에 철충 사냥개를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전투가 한참 진행 중일 때 용조종이 뜨는 것보다 지금처럼 전투 초반에 나오고 빨리 치워버리는 게 설명하기 좋거든요.
게다가 철충 사냥개는 벌레 철사 포박을 독자적으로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염호룡은 용조종의 효과로 인해 벌레 철사 포박에 걸려 있습니다. 저러한 상태 이상을 철충 사냥개가 나중에 또 걸어줄 거예요. 벌레 철사 포박은 몬스터의 패턴을 다양하게 변화시키며 특히 염호룡의 경우는 완전 샌드백으로 바꿔버립니다. 전투 중에 의미를 알 수 없는 작은 포효를 내지르거나 입을 쩍쩍거리는 행동을 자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무쓸모 모션은 전부 다 헌터의 공격 찬스이며 이 타이밍에 머리를 때려서 넘어뜨리고 넘어진 염호룡을 두들겨 패서 기절을 걸고 풀기를 때리는 전투가 반복됩니다. 지금부터는 염호룡의 특수 상태가 발동합니다. 역시나 놓치지 말고 머리통에 멸승용격을 맞춰주세요. 줄이 풀려버린 염호룡은 맵을 이리저리 쏘다니며 유도탄을 발사해 헌터를 괴롭힙니다. 화면에 거품이 떠있을 때는 공격하지 말고 거리를 벌려서 거품을 피해주세요. 거품이 사라진 다음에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멸승용격으로 받아칠 수 있는 큰 패턴을 기다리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돌진하면서 꼬리로 찍는 공격입니다. 이걸 멸승용격으로 받아주세요. 그러면 바로 특수상태 풀리면서 다운됩니다. 처음에 특수상태 진입할 때 멸승용격을 1회 맞췄고 잠시 기다렸다가 큰 패턴의 멸승용격 맞췄으니까 대충 멸승용격 2회 만에 특수상태가 풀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염호룡은 원종 타마미츠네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전부 다 계승했습니다. 다운시킬 수 있는 조건이 너무 많아요. 특수상태 풀리면서 다운, 머리 파괴로 다운되는 것도 동일하고 점프 뛰다가 격추되는 것도 같습니다. 희소종이 되면서 강력한 패턴을 얻었지만 그걸 보여주기에는 본체가 너무 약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벌레 철사 포박이 발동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앞다리 찍기는 원래 2연타로 발동하는 염호룡의 시그니처 연계지만 벌레 철사 포박 때문에 그냥 1회만 찍고 끝납니다. 특수 상태의 현란한 무빙은 모조리 봉인당하고 물기, 꼬리 돌리기 같은 평범한 체술 공격만 사용하고 있죠. 의미 없는 포효나 사용하다가 기절에 걸리는 꼴을 보니 우리가 알고 있는 타마미츠네가 맞습니다. 게다가 기절 중에 대경직 조건이 달성되면 아주 착하게도 기절이 끝날 때까지 대경직이 발동하지 않고 기다려줍니다. 기절 끝나자마자 바로 다운이 나온다는 말이에요. 확실히 이 전투는 철충 사냥개 가루크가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퀘스트부터 맹우들과 함께 사냥을 진행합니다. 우츠시는 고정하는 게 좋고 나머지 한 명은 자유롭게 골라주세요. 저는 회복이 살짝 필요한 경우는 피오레네를 사용하고 CC기를 사용해서 몬스터 패턴을 보지 않고 두드려 잡을 때는 후겐을 주로 사용합니다. 후겐은 두꺼비를 사용해서 다양한 상태 이상을 걸어주거든요. 이렇게 타마미츠네를 압박해서 장비를 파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괴이탐구 퀘스트로 넘어갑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한루프였습니다.
達成だ。また腕を上げたね。